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최재영 목사를 기소하라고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에 권고했죠. 앞서 김건희 여사 수심위에서는 불기소를 권고했는데 선물을 준 사람은 기소하고 받은 사람은 불기소하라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. 수사팀이 반드시 수사심의위 결과를 따라야 하는 건 아니지만 같은 사건을 두고 심의위의 결론이 엇갈리면서 검찰의 부담이 커졌습니다. 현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검찰 수사심의위원회가 최재영 목사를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기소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. 위원 15명 중 기소 의견 8명, 불기소 의견 7명으로 한 표 차이였습니다. 최 목사의 주거침입 등 다른 3가지 혐의에 대해서는 불기소 결론을 내렸습니다. 수심위에서 검찰은 명품백은 단순한 선물로 직무 관련성이 없어 불기소해야 한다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. 반면 최 목사 측은 직무 관련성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며 자신을 기소하라고 주장했습니다.
윤 대통령께서는 배우자가 뇌물 선물을 받은 거를 인지한 이후에 사정기관에 신고하지 않은 거에 대한 처벌을 받으셔야 되고.
김 여사와 최 목사에 대한 수심위 결론이 엇갈리면서 검찰의 셈법도 복잡해졌습니다. 김 여사는 기존 방침대로 불기소 처분할 가능성이 높지만 최 목사에 대한 처리에 변수가 생겼습니다. 최 목사도 불기소하면 수심위 권고와 다른 결정을 했다는 지적을 피하기 어렵고 기소한다면 선물을 준 사람과 받은 사람을 서로 다르게 처분했다는 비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검찰은 수심위 결정을 참고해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앞서 검찰이 두 사람을 구분해서 접근해야 한다고 밝혀온 만큼 김 여사는 불기소하고 최 목사만 기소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. 심우정 검찰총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의 정례보고가 내일 예정돼 있는데 여기서 최종 처리 방향에 대해 논의한 후 최대한 이른 시일 내에 결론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. MBN 뉴스 현지호입니다.